안녕하세요. 불타는 머쉬룸입니다. 오늘은 카트를 타러 왔는데 왜 이리 빨라? <laughs> 오, 뽀. 카트가 아니라 이거 사실은 집을 타러 왔어요. 어더, 저기 봐봐, 저기 봐봐, 집 봐봐, 저거. 어, 근데 저거 뭐야? 안 돼! 조금 밀려나간다. 이게 뭐야? 응? 아, 이거? 근데 이게 뭐야? 집? 어, 됐다. 내 집. 집 뭐야, 집. 생성. 됐다. 들어왔다. 안고 일단 출발. 흠. 부서진 집인데 괜찮을까? 어, 뭐야, 뭐, 앞에 뭐야. 잠깐만요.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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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가자! 집을 타고 가는데 집이 너무 부서졌는데 괜찮을까? 그 튼튼할 수도 있으니까 타보고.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와, 이게 뭐야? 아, 부서진다, 집! 집 부서진다! 와, 지붕 다 날라갔다! 이게 뭐. <laughs> 지붕이 다 박살났고요. 지금 엄청 집이 빠르게, 빠른 속도로 구르고 있어요. 와, 튕겨나갔다! 살려주세요! 집을 좀 더 튼튼한 걸 사야겠어요. 뭘 사볼까? 이건 뭐야? 승리? 승리가 뭐지? 와! 다 비싸니까 조금 이 중에서 가장 단단해 보이는 거 통나무집 너로 간다. 통나무집 너로 가. 너로 정했다. 근데 너무 일 인칭으로 할까 그냥? 근데 출발하지마, 출발하지마. 오, 됐다. 탔다, 탔다. 이게 타죠? 근데? 이렇게 볼게요. 우리 집이 어, 어떻게 파괴되는지. 간다. 어, 친구 탔나? 어, 친구. 친구야, 안녕. 우리 같이 내려가자. 아, 뭐, 바닥 떨어졌어, 바닥 떨어졌어. 바닥 떨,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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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뭔 일이야? 왜 집, 왜 집 다 지워? 왜 집 다 지워요? 배터리가 얼마지? 왜 집 다 지우냐고요? 떨어서 줄게. 다시 땡기고. 집.
엄청 튼튼해 보이는 집. 어? 응? 뭐야, 뭐야, 저거 뭐야. 타자, 타자. 출. 응? 뭐야, 바닥이 왜 없어? 어? 어? 왜 바닥이 없지? 집 잘못 골랐다! 아! 집 잘못 골랐다. 여기서 점프하면 굴러 떨어지겠지? 해볼까? 점프! 그냥 이렇게 날아가는 게 더 빨라요. 우와! 데미지는 받네. 근데, 우와! 살려주세요! 아! 안 돼! 제일 많이 갔는데. 안 돼, 죽었어요. 집에 의자. 의자 필요 없어. 이거 큰 집, 큰 집. 아, 이건 할로윈 이벤트 회라는 게 필요하다는데. 집에서 그러면 이, 이 집, 이 집으로 간다. 근데 이 집은 바닥에 뚫려 있진 않겠지? 근데 들어간 입구가 없는데? 여긴가? 응? 집에 가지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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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들어간 문이 없는데? 집 잘못 골랐다. 일로 들어가자. 됐다. <laughs> 친구 집에 매달렸는데, 어, 아예 자리 하나 비었다. 안 돼! 가지마! 근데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 큰 집을 지나치고, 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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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됐다, 됐다. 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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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죽었어요. <laughs> 이게 뭐야! 집 타고 내려가는 엄청 웃긴 게임이네요. 집에, 이번 이 블록집. 블록집. 들어가서 타자, 타자, 타자. 얘들아, 타! 내가 특별히 빌려주는 거니까 잘 타, 얘들아.
뒤로 보자. 어, 뭐야, 천장에 이건 뭐야? 천장에 이건 뭐야? 혹시 누웠을 때 다른 사람이 타라고? 내려가겠, 내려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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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으악! 바닥 날라가다. 바닥 날라가다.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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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이게 뭐야? 음. 아, 이게 뭐야? 근데 엄청 많이 내려왔네. 아, 날라간다. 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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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또 날라가. 이게 뭐야? 아, 어? 응? 이게 뭐야? 응? 끝까지 갔나? 뭐지? 응? 끝까지 갔나? Leaderboard. 승리. 승리를 위하여. 근데 이거 음 맞나? 다시 이거 다시 부서진 집 찾아. 부서진 집. 간, 간다! 처음 했던 거 이 부서진 집 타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근데 많이, 많이 부서질 것 같은데. 으. 아, 벌써 부서진다. 그냥 점프하자. 점프, 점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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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안녕.